안녕하세요, 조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세대 분리가 완벽하게 분리가 가능한 복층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는데, 일단 현관 입구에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가 되어 있어 집 내부를 거치지 않고 복층을 이용할 수가 있어 완벽한 세대 분리가 가능합니다. 복층에도 넓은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 층고도 기준층과 동일하게 상당히 높게 되어 있어 생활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거기다 복층에 커다란 야외 테라스, 기준층에도 커다란 실내 테라스까지. 오늘의 복층은 타운하우스와 아파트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총 열네 개 동 백십사 세대로 대단지로 되어 있어 경비실과 지하 주차장까지 갖추고 있어 관리도 잘 되고 주차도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주변 인프라로 대형 마트, 각종 병의원, 다양한 식당, 큰 공원 모두 도보 오 분이면 이용할 수가 있고, 대중교통으로 버스 정류장 도보 오 분, 지하철역 도보 십 분이면 이용할 수가 있어 대중교통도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 또 한 가지 또 좋은 점은 지티엑스 신호선도 개통될 예정에서 삼성이나 강남역까지 삼십 분 이내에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 인프라까지 완벽한 오늘의 집 전실부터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전실 공간에 왔습니다. 오늘의 복층 칠십이 평답게 전실도 사이즈가 상당히 넓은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넓은 것보다 가장 좋은 점이 집 내부로 들어가지 않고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바로 옆쪽에 준비가 되어 있어 아래층에 눈치를 볼 필요 없이 복층 이용할 수가 있어 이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신발 수납장은 하부장 네 칸, 상부장 네 칸으로 되어 있고 바닥에 띄움 시공과 단차 시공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옆쪽에 있는 공간으로 한번 가볼 텐데, 옆쪽에는 실내 테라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정말 커서 테이블 놓고 가족과 함께 고기 파티 하셔도 되고, 옆쪽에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어 아이들이 있으면 풀장 설치해 주신 다음에 물놀이 할 수 있게 해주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실 공간에 지나면 첫 번째 옵션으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방 설명 드리기 전에 복도에는 하부 쪽에 간접 조명과 위에 쪽 마그네틱 조명 매립으로 설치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방, 작은 방인데 사이즈가 삼 점 팔 미터에 무려 삼 미터라는 정말 큰 사이즈로 나와 있어 침대와 책상, 붙박이장까지 놓아도 전혀 불편함 없이 우리 자녀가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가 들어가 있고 창도 크게 나와 있어 채광이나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메인 욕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메인 욕실에 왔는데 인테리어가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안전성과 깔끔함을 위해서 전부 다 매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 훨씬 더 깔끔하게 되어 있고, 물 튀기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파티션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같은 경우는 스탠다드 형식으로 되어 있어 한층 더 깔끔한 인테리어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위쪽에 거울 달린 수납장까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사이즈는 삼 점 사 미터에 삼 점 사 미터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고, 사이즈가 커서 침대를 놓아도 공간이 정말 여유로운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 따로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 붙박이장이나 시스템장 놓고 이용하시면 되고, 옵션으로 공기순환기 시스템 에어컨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창도 크게 나와 있어 채광이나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부부 욕실 한번 가볼게요. 부부 욕실도 메인 욕실과 마찬가지로 사이즈와 인테리어가 모두 동일하게 되어 있어 이 부부 욕실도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거실 공간에 왔는데 밑에 층에 있는 거실 사이즈가 무려 사 점 팔 미터라는 정말 큰 사이즈로 나와 있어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오 인용 소파와 테이블, 큰 티비까지 놓아도 거실 전혀 불편함 없이 우리 가족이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창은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통창으로 되어 있고 남향이라 채광이 정말 우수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 공간에 왔습니다. 주방 설명드리기 전에 거실과 주방 사이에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 주방까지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주방 전체적인 구조는 십일자 형식으로 되어 있고, 수납장은 하부장 그리고 상부장, 저 위에까지 전부 다 수납장으로 되어 있어 많은 주방용품을 보관할 수가 있고, 주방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개수대도 두 군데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으로 인덕션 이 구짜리 그리고 하이라이트 삼 구짜리 시공이 되어 있고, 주방 창도 정말 크게 나와 있는데 거실 창과 마주보고 있어 맞바람이나 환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 아일랜드 식탁 무려 길이가 삼 미터라서 요리하는 사람이 정말 즐겁게 요리할 수가 있고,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대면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 어린 자녀나 가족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주방 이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옆쪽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 가기 전에 냉장고 자리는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큼지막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 이 위에도 수납장으로 되어 있어 잘 안 쓰시는 거는 이 위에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용도실 한번 가볼게요. 주방 바로 옆쪽에 커다란 다용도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정말 크게 나와 있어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아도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뭐 분리수거함이라든지 수납장 설치하신 다음에 세탁용품 보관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 창도 크게 나와 있어 환기 걱정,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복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현관문을 열자마자 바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난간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게 아니어서 복층 계단 어린 자녀도 안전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계단만 올라오시면 여기 공간도 상당히 넓게 나와 있어 지금 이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인테리어 소품이라든지 신발장 설치하신 다음에 복층만 이용할 수 있는 신발 수납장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복층에 올라왔는데 기준층과 동일한 높이로 되어 있어 복층 정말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 계단 올라오자마자 옆쪽에 보시면 여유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 분리수거함 놓고 이용하시면 되고, 간단한 요리와 설거지도 할 수 있게 보조 주방까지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방부터 한번 가볼게요. 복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이 방 복층의 안방으로 보시면 되는데 사이즈가 무려 삼 점 사 미터에 삼 점 삼 미터라는 큰 사이즈로 나와 있어 침대를 놓아도 공간이 정말 여유로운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또 공간이 많이 남아있어 시스템장이라든지 붙박이장 놓으신 다음에 옷장으로 이용하시면 되고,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도 설치가 되어 있어 여름 시원하게 보낼 수가 있고, 창은 엄청나게 크진 않지만 창도 나와 있어 채광이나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복층에 있는 메인 욕실 한번 가볼 텐데 사이즈가 정말 미쳤습니다. 사이즈 보이시나요? 사이즈가 정말 방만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 여기서 그냥 아이들 물놀이 할 수 있게 해주셔도 되고, 큰 애완견이 있으시면 목욕시키기 정말 편안할 것 같습니다. 물튀김 거 방지하기 위해서 파티션 시공이 되어 있고 스탠다드 형식으로 되어 있어 욕실 더욱더 깨끗하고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방 작은 방인데 사이즈가 삼 점 사 미터에 삼 점 사 미터라면 사이즈 믿겨지실까요? 작은 방인데도 이렇게 큰 사이즈로 나와 있어 아이들 방으로 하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어 여름 시원하게 보낼 수가 있고, 창이 크게 나와 있어 채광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밑에와 위에 층 모두 각각 개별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서 사용하시는 곳만 보일러 틀고 사용하시면 난방비도 많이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거실 공간에 왔습니다. 사이즈가 사 점 칠 미터에 사 점 칠 미터, 복층에 있는 거실이라고 믿겨지시나요? 사이즈가 정말 커서 지금 여기도 소파와 테이블, 큰 티비까지 놓아도 전혀 불편함 없이 거실 이용할 수가 있고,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어 여름 시원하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창은 밑에 층처럼 이렇게 크게 나와 있진 않지만 창도 나와 있어 채광이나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실창 반대편에는 아래층과 소통할 수 있게 이렇게 뚫려 있는데, 뚫려 있는 게 싫으시면 별도로 창을 설치하셔도 되고, 이 밑에서도 가족과 대화를 할 수가 있어 굳이 밑에 층 내려가지 않고 편하게 위에서도 가족과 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야외 테라스 한번 나가볼게요.
복층에도 이렇게 커다란 야외 테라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 지인들이나 가족들과 함께 이 야외 테라스 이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위쪽에 어닝까지 설치하시면 날씨에 상관없이 야외 테라스 이용할 수 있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저녁에도 이용할 수 있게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고 밑에 쪽에 전기 콘센트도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오늘의 복층 완벽하게 세대 분리가 가능해서 가족 인원이 많거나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세대에게는 꼭 추천드리고 싶고, 금액도 무려 오억대에서 할인이 정말 많이 되어서 사억대에 분양하고 있으니 이 집이 마음에 들면 위에 번호로 빠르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과장이었습니다.